아유, 정말 오랜 기다림 끝에 아까 네 시 전에 왔죠. 아홉 시 한 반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좀 있으면 아, 지금 <laughs> 여기 아파트먼트 에, 분을 만났고 짐을 맡기고 저는 베오그라드 시내로 갑니다. 여기가 지금 버스 가격이 공짜래요. 그리고 도시가 상당히 큽니다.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걷는 거는 무리예요. 저쪽이거든요. 꽤 거리가 멀기 때문에 무료 교통, 버스 이런 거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피곤하지만 네, 베오그라드 여행을 시작합니다. 자, 저는 버스에서 내려서 칼레, 어렵다. 칼레메가단, 메그단, 칼레메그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새 있는 데고요. 가는 길에 요거 있습니다. 성당. 아까 표지판에는 그냥 베오그라드 성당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아주 멋있게 생겼네요. 위에가. 좀 올라가야 됩니다. 걷는 것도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한 십오 분? 천천히 가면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뭐 근처까지 가는 버스가 있는데 한번 갈아타야 돼 갖고 이게 제일 <clears throat> 시간이 절약되는 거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베오그라드 성당으로 돼 있고, 원래 이름은 아, 이름이 어렵네. 이름 어려워요. 뭐라고 돼 있냐 이름이. 사보리니 성당. 사보리니 성당입니다. 여기는 그거죠. 세르비아의 종교는 어, 동방정교회죠. 그리스 정교회, 동방정교회, 러시아 정교회 뭐 이런 쪽. 온 김에 한번 들어가 볼까? 아직 열 시가 안 됐으니까 한번 들어가 봅시다. 금박으로 이렇게 딱 돼 있네.
아, 앞에도 뭐가 있네요. 자, 안에 살짝 봤습니다. 자, 가려던 곳으로 가겠습니다. 이 칼레메그단 가는 길에 잠깐 샜습니다. 저쪽은 이제 칼레메그단 가는 길이고 여기에 좋은 viewpoint가 있다 그래서 왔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 이제 사바강이죠. 저쪽이 이제 지금은 건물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저쪽이 도나우강. 도나우강이 엄청 깁니다. 쭉 엄청난 긴 강이죠. 여기는 사바강. 그래서 베오그라드는 요 사바강하고 저 뒤쪽에 베오, 저기 도나우강하고 만나는 곳에 있습니다. 음, 여기서 뭐 커피 드시는 분도 있고 좋네요. view가 그냥 뻥 뚫린 view입니다. 아, 그렇지. 저 건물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시간이 되면 가볼까 하는데 이런 건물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제 숙소 있는 데서 그래도 좀 멀리 있는데 재밌게 생겼죠. 타워인데 이런 것도 보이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일로 가면 제가 가려던 오늘 첫 번째 목적지 칼레메그단입니다. 여기 아까 그 봤던 성당, 그리고 여기가 아, 그 전망대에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은 야, 저기 뭐 흑표범이냐. 거의 흑표범이야, 흑표범. 고양이가 겁나 크네, 고양이. 와, 여기가 이제 칼레메그단 가는 길입니다. 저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여기 프랑스 대사관이고요. 프랑스 대사관이 있는 바로 앞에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 칼레메그단 공원입니다.
아이고, 좋네. 아이고, 실례하네. 여기 뭐 설명 같은 것도 있고 지도도 있는데 낙서가 돼 있어서 안 볼랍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또 viewpoint. 굳이 아까 제가 갔던 viewpoint는 안, 안 가도 될 것 같네요. 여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더 볼까요? 근데 여기도 아, 절로 가야 되는구나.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조금만 걸어오면은 이렇게 크고 넓은 viewpoint가 있습니다. 봅시다. 어이, 우리 개도 보고 있네. 얘도 경치를 보네. 똑똑한 개야. 아이고, <laughs> 너무 귀엽다 얘. 얘도 사바강을 보는구나. 여기가 이렇게 사바강이고 저쪽이 이제 도나우강. 야, 너 왔냐 일로? 아, 제 흑표범 때문에 그렇구나. 흑표범이 여기까지 왔네요. 쭉 여기가 훨씬 좋네. 여기도 요 건물이 무슨 호텔이더라? 생레지스 호텔인가? 리츠칼튼 호텔 뭐 아무튼. 아이고, 너무 크게 잡았나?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저희가 이제 waterfront 쪽, 저쪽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봤던 성당, 그 앞에 있던 것까지. 아, 이거 좋네. 여기가 viewpoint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요새였죠, 요새. 포트리스고, 자, 해자 같은 이런 것도 파놨고, 저기가 보이니 박물관이에요. 저 뒤로 가야지 칼라마그단이고, 칼레마그단. 여기가 이제 이렇게 별 모양으로 쭉쭉쭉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뭐 박물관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멋있게 돼 있다. 보존이 잘 돼 있네. 멋지네요, 세르비아. 내일 아침에는 제가 이제 모닝토크 할 건데, 세르비아 여기가 거의 최전선이었죠. 오스만하고 카톨릭? 예, 이쪽하고 거의 접점이었기 때문에 엄청난 전투를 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런 요새들이 필요했겠죠. 그런 것들. 아유, 볼게 많네요. 이거 좋네, 세르비아. 그리고 옆에 가보면 슬래피 구슬라라는 동상인데 누군지 몰라요. 슬래피 구슬라. 누굽니까? 슬래피 구슬라. 여기가 슬래피 구슬라고 도술 부리는 사람 같아. 옷이 거의 한복 같은데. <laughs> 슬래피. 그 다음에 여기 기념비. 스포메닉? 뭐, 뭐 기념비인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무도 잘 깎아놨죠? 야, 진짜 이 아저씨는 뭔가 도술쟁이 같아. 딱 그 옛날 이소룡 오락에 나오는 몇 층에 있습니까? 그 불 던지는 할아버지 같이 생겼네. 요거는 뭐지? 이렇게 돌아볼까요? 정원들이 잘 돼 있습니다. 알라 프랑스. 프랑스? 프랑스랑 뭔 관계가 있죠, 이거? 아, 멋있다, 여기. 자, 영어로 돼 있나? 영어로 안 돼 있어. 아, 프랑스어로 돼 있어. 아, 저기 있나 보다. Gratu, Gratitude 프랑스에서 쭈쭈 나와 있습니다. This monument 쭉. 자, 아, 진짜 멋있습니다, 여기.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성채로 가고 있죠. 곳곳에 이렇게 놀이터도 돼 있고, 이쪽은 체육시설 이런 거 테니스 치게 돼 있고, 요 문을 지나갑니다. 슉슉슉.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양쪽에 아무것도 없네. 천칠백오십 년에 만들어진 다리입니다. 아, 게이트네, 게이트. 아, 웬 주라기 공룡들이 이렇게 많냐. 여기는 애들 놀라고 만들어 놓은 거죠. 아, 저쪽이 이제 메인 건물이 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박물관. 요 안에 있었어요, 박물관이. 밀리터리 박물관도 있었고 모두 있었는데, 음, 조그만 규모네요. 무슨 박물관이냐? Great Lavelin Guardhouse네.
뭐 박물관인데 이거는 그거네. 곤충 같은 건가? 그런 것 같아요. 뭐 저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음, 메인으로 가겠습니다. 아, 멋있게 생겼다 진짜 이건. 자, 이쪽이 이제 성채 안으로 점점 내, 내성 쪽으로 더 가고 있죠. 이제 여기 바깥에 이제 이런 것들은 여기는 외성 성채 들어갑니다. 여기도 아까 봤던 곳이죠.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Ça a été vendu aux Russes à cinquante et un pour cent, ce qui ne se fait jamais. Vous vendez, mais vous êtes cinquante et un pour cent.
어, 기념품 샵이 예쁜 게 많네. 기타도 있고 old map도 있네. 이렇게 old map. 자, 이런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광각으로 봐야겠다. 광각으로 봐야 멋있죠? Wow. Military museum. 여기부터는 쭉 이제 탱크부터 해서 있습니다. 오, 여기 올라가도 멋있겠다. 올라가 봐야겠다. 올라가 볼까요, 한번? 올라오니까 더 잘 보이네. 미사일들도 있고 야포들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포들. 짝짝짝. 이야, 포들이 그냥 쫙쫙쫙 있고. 여기가 멋있죠, 여기가. 아, 멋있다. 오, 베오그라드. 기대보다 이상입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야, 이런 요새를 쭉 간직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여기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여기가 군사박물관인가 보다.
오휴, 뭔 놈의 포들이 이렇게 많어. 쭉 다 포입니다. 옛날 대포, 옛날 썼던 거부터 해서 아마 저기 있는 포들은 오스만하고 맞짱 뜰 때 있었던 포겠죠. 오스만 애들 썼던 것도 있고 이런 것들, 그죠? 어이구, 죄다 갖다 놨네. 너무 많아서 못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우르반 같은 게, 이런 게 우르반인가? 우르반은 더 큰데. 우르반은 제가 이스탄불 갔을 때 봤죠. 네, 이건 훨씬 뒤에 나온 거네. 아니네. 자, 가는 대로 가겠습니다, 이제. 야, 근데 멋있다. 일로 한번 올라가 봐야지. 온 김에 올라가야지. 이런 게 다 이제 이 차 대전 천구백삼십칠 년 이렇게 썼던, 아, 얘네들이구나. 공룡들. 하, 멋있네. 멋있어요. 자, 이제 칼레메그단 내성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가 마지막 성이죠. 마지막 관문. 쭉 들어갑니다. 아, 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룸 같은 것도 있네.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기념품샵. souvenir가 있고, 여기가 이제 칼라 칼레메그단 공원입니다. 이 위로도 올라갈 수 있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냥 쭉 둘러보면 되네요. 입장료도 없고 좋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됩니다. 그러면 예, 이 이름이 뭐였더라? 하, 어렵습니다. 이름 외우기가.
사핫, 사핫쿨라, 사핫쿨라 시계탑 있고, 뭐야, 잘 안 보인다. 야. 여기가 이제 또 viewpoint가 되겠습니다. 군사박물관이 보이고 성 내측 모습도 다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저기까지는 한번 가봐야겠네. 유리로 돼 있는데 잘 안 보이네. 돌멩이만 보이네. <laughs> 여기도 한번 가볼까? 아이고, 쓰레기만, 쓰레기만 있어. 쭉 여기서는 저쪽 베오그라드 저쪽 아래쪽 시내는 안 보이지만 어, 저쪽 끝까지 가면은 강이 보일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평지 지평선이 보인다. 우와. 아이고, 좋네요. 여기는 포진지였나? 많이 부서졌네. 이렇게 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성 쪽에 성벽을 따라서 이렇게 돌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크게 볼 게 없는 것 같은데 저쪽이나 이런 데 가면 볼 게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가보죠 뭐. 이제 동쪽 성 안쪽에 있는 동쪽 게이트 쪽으로 갑니다. 아, 여기 이쁘다. 여기 먼저 보고 저 아래까지 가서 사진 한번 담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벽면을 따라 월을 따라 걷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멋있다. 쑥쑥쑥쑥.
디스파츠 게이트, 천사백사 년에 만들어진 다리, 아, 문이고요. 와, 저쪽도 갈 수 있다. 이렇게 한번 가볼까? 으짜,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갈 수 있나? 와, 이렇게 이런 데가 있어. 이쁘다. 여기는 못 가게 돼 있나? 아, 이렇게 뿅 이쪽으로 갈 수가 있어. 이렇게 다 연결돼 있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도나우강 딱 보이죠? 이제 도나우강. 아, 좋다. 저쪽으로 다시 가야겠다. 이차. 네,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멋있다. 이렇게 멋있죠? 뿅. 밑에도 일로도 가보자. 여기는 또 성당이 있네. 여기서는 아까 잘 안 보였던, 와, 여기 카페 멋있네. 이쪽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좋네. 여기가 이제 사바강, 여기가 도나우강, 이렇게 만나는 곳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아주 확 튀어서 아주 좋네. 딱 요새 지을만 하네, 여기다가. 그죠?
다시 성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여기 안내해 주는 데를 안내해 주는 데를 다 갔는데 winter 메뉴래요. 사르마하고 코틀리치는. 아, 이거 맛있어서 먹고 싶었는데 아, 아쉽다. 아쉬워. 그래서 여기는 파는 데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물어보니까 저 아래로 내려가라 왔더니 위로 가라 그러고 <laughs> 결국은 하는 데가 없다는 얘기죠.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이런 벽에 그린 거 이런 걸로 좀 보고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세르비아 음식 먹어야겠습니다. 굳이 세르비아 음식 안 먹어도 되는데. 아, 일단 아직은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으니까 요 보헤미안 거리 좀 걷다가 다른 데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